한국에 전개되어 있는 미 해병대가 스웨덴의 Saab Bofors Dynamics사의 최신형 대전차 로켓인 Carl-Gustaf M 포와 미 육군과 미 해병대 제식명인 M three A one 다목적 대전차 대인무기 시스템을 운용 중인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팔일 공식 사이트를 통해서 한미해병연합훈련 케이맵 이십삼 점 일을 진행을 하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포천 로드리게즈 실사격장에서 훈련을 실시했다며 관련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현재 한국에는 미 해병대가 신속 대응 또는 순환 배치 계획으로 실행을 하고 있는 Unit Deployment Program 유디피로 제삼 해병사단 제사 해병연대 제삼 대대가 전개되어 있습니다. 미 국방부가 공개한 사진은 제삼 대대 예하의 보병 분대가 분대 공격 훈련을 실시한 장면을 촬영한 것이고, 이 사진들 중에서 Carl-Gustaf M 포, 미 해병대 제식명 M three A one 엠에이에이더블유에스가 확인이 되는 것입니다. 보병 분대에 배속이 된 전투 공병 인원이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전차 화기는 이천십사 년에 처음 공개된 것이고, 이천십팔 년 미 특수작전사령부 유에스 소콤이 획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 육군도 약 천이백 기를 획득할 예정이라고 알려져 왔고, 미 해병대도 이천이십일 년 유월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있는 캠프 르준에서 전력화를 위한 야전 테스트를 진행한 것이 공개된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조사인 샤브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실제 구매는 이천이십이 년 올해 오월 십이일 아, 미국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천육백만 불을 계약을 한 것이 아, 최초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어, 티 칠십이나 티 팔십, 티 구십 계열 전차를 격파하면서 입증이 된 대전차 화기들, 특히 칼 구스타프의 성능이 아, 반영이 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공개된 이미지를, 이미지 자료를 근거로 하여 우크라이나전의 전황을 집계를 하고 있는 오릭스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자 금일 자료에서 개전 후 지금까지 러시아군이 손실한 전차를 티 육십이 계열이 백일 대, 티 칠십이 계열이 팔백육십구 대, 티 팔십 계열이 삼백사십칠 대, 티 구십 계열이 삼십이 대와 제식 미상의 백칠십일 대 등 총 천오백이십 대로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격파된 러시아 전차의 대부분이 대전차 미사일이나 대전차 로켓에 의한 것으로 미 해병대에서 대전차 화기의 유용성을 재평가하고 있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샤브는 납품 수량을 공개하지 않았으나 발사기의 가격이 유에스 달러로 약 이만 불이고 탄약이 포함이 되므로 오백에서 육백 기 정도로 어, 추정이 됩니다. Carl-Gustaf M4 미 해병대 제식 엠 쓰리 에이 원 엠에이에이더블유에스는 구경이 팔십사 밀리미터로 재장전이 가능한 무반동총입니다. 유효 사거리는 사백, 평균 사백오십 미터에 최대 사거리는 천삼백 미터이고 관통력은 알, 압연 균질, 균질 강판 알에이치에이를 기준으로 사백 밀리미터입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서 발사기의 전체 길이가 짧아지고 전투 중량도 칠 킬로그램 이하로 기동성과 전투 유용성이 향상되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뚜렷한 장점은 전투 현장과 표적에 따라서 사거리 칠백 미터인 대잔, 대전차용 성형 작약탄, 사거리 오백 미터의 장갑 차량이나 벙커용 이중목적 고폭탄, 사거리 천오백 미터의 대인공격 고폭탄, 사거리 이천사백 미터의 조명탄, 사거리 천삼백 미터의 연막탄과 훈련용 축사탄, 축소탄 등 총 열여섯 종류의 탄을 선택하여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 국방부가, 어, 샤브와의 계약을 체결한 지 육 개월 만에 신형 대전차 화기를 한국에 배치된 미 해병대에 지급을 했고 그것을 의도적으로 공개했다라는 점이 아, 관심사항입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